항상 기뻐하십시오. 늘 기도하십시오. 어떤 처지에서든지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보여주신 하느님의 뜻입니다. 데살로니가 5장 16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날매에 대한 전설. 아득한 옛날 달서천의 냇가에서 빨래하던 여인이 서쪽 하늘에 요란한 풍악소리를 듣고 바라보니 하늘에서 산 모양의 구름이 날아오고 있었다. 여인이 이를 보고 놀라 산이 날아온다고 비명을 질렀더니 날아오던 산이 땅으로 내려앉았다. 이에 날아와 산이 되었다 하여 날매라 하고 한자로는 비산이라 쓰게 되었다. 날매 북춤. 대구광역시 무형문화재 제2호 1984년 7월 25일 지정. 날매 북춤은 대구의 비산동 원고개를 중심으로 전승되어 오는 북춤이다. 원고개란 달성과 금호강 사이의 넓은 들판을 지나는 서울 나들길에 위치한 고개이다. 원님이 새로 부임하거나 임기를 마치고 한양으로 되돌아갈 때에 이 고개를 지나갔다. 오래전 선정을 베풀어 주민들의 흠모를 받던 어느 원님이 병사하자 주민들이 원고개에 무덤을 써 넋을 위로하고 해마다 제삿날에 이곳에서 북춤을 추며 혼을 달랬다고 한다. 날매 북춤은 흰 바지 저고리에 감색 회자를 입고 머리에 흰 띠를 두른다. 혼령을 달래기 위하여 요란한 쇳소리를 내지 않고 북만이 연주 악기로 사용되며 경상도 특유의 덧배기 가락, 굿거리 장단에 맞추어 춤을 춘다. 연출 과정은 정적궁이, 자반드기, 엎어빼기, 나들애기, 허허굿, 모둠굿, 살풀이굿 등으로 구성되어 있다. 순교자 성 이윤일 요한 1815년에서 1867년. 교영자매들, 나는 지금 오 주 예수를 따라 지명하러 대구 감영으로 갑니다. 여러분이 행여 석방되어 집으로 돌아가게 되면 천주께서 가르쳐주신 계명을 잘 지키고 열심하게 살다가 나의 뒤를 따르도록 하기 바랍니다.
비산성당 수호성인은 성바오로이다. 비산 즉 날매 지역은 대구 지역에서 비교적 초기에 가톨릭 신앙이 전파된 곳으로 1868년 서울 절두산에서 순교한 이 알로이시오 곤자가의 가정이 1839년에 기해 박해 이전부터 이곳에서 거주하였다고 한다. 그리고 상주에서 살다가 1866년 병인 박해 때 체포되어 대구 관덕당에서 순교한 성 이윤일 요한의 매부도 이 무렵 날매에 살고 있었다. 이윤일 요한 성인의 시신을 날매 뒷산에 묻은 이응칠 도마 가정, 최수리 마띠아 가정, 신국중 다미아노 가정, 송기택 프란치스코 가정이 중심이 되어 날매에 신앙의 뿌리를 내리게 되었다. 이들이 중심이 되어 신앙의 자유기의 공동체가 형성되면서 1909년 대구 본당의 로베로 신부에 의해 날매 공소가 설립되었다. 계산동 본당의 신자수가 증가하게 되자 본당을 분할하기로 결정한 드망즈 주교는 1927년 11월 1일에 날매 공소를 본당으로 승격시키고 미알롱 신부를 초대 주임으로 임명하였고 1928년 6월 12일 부임함으로 본당이 설립되었다.